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부산으로 대마초를 밀수하려던 외국인이 붙잡혔습니다. 밀수량과 유통 경로를 확인해 보니까 쉽게 넘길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국제마약 조직이 우리나라로 눈을 돌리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송광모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해공항 입국을 시도하던 남아프리카 공화국 국적 쉰일곱 살 A씨. 이상한 낌새를 느낀 세관 직원이 A씨를 불러 세웁니다. 짐가방을 강제로 열었더니 옷가지 사이에서 대마초가 무더기로 발견됐습니다. 남아공에서 대마초 밀수를 시도하다 적발된 건 지난 이천구 년 이후 처음입니다. 무려 십팔 킬로그램, 삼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양으로 지난해 전국에서 압수된 대마초 전체 양의 절반이나 됩니다. 이번 대마초뿐 아니라 다른 마약류의 밀반입 적발 건수도 크게 늘고 있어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마약 밀수 적발 건수는 일 년 새 십 퍼센트, 압수량은 사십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지난해 마약을 투약하다 적발된 사람은 만 사천여 명으로 사 년 전보다 사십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국내 마약 판매 시세가 동남아 등 다른 나라보다 비싸 국제 마약 조직이 우리나라로 눈을 돌리고 있는 것 아니냐는 우려까지 나옵니다.
굉장히 좀 우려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부산이나 뭐 다른 쪽으로도 지금 밀수하는 루트가 굉장히 다변화되고 있습니다. 저희도 긴장하고 있고요.
검찰은 국제 공조 등을 통해 김해공항에서의 마약 밀수를 집중적으로 수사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송광모입니다.
부산은 각종 화학물질이 섞인 낙동강 하류의 물을 취수원으로 수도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수질 개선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부산시의 취수원 다변화 용역 결과가 다음 달 나올 예정입니다. 과연 어떤 방안인지 또 과제는 무엇인지 이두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 시민의 먹는 물 취수원인 낙동강. 상류 쪽 구미와 대구에 공단이 자리 잡고 있어 폐수는 여전히 수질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유해성이 우려되는 수돗물 속 과불화 화합물 농도는 리터당 백구 나노그램, 전국 최고 수준입니다. 이처럼 식수 안전이 위협받는 가운데 부산시는 낙동강에서 현장 설명회를 열고 취수원 다변화 추진 상황을 밝혔습니다. 핵심은 진주 남강댐 물 사용에 대한 경남의 반발이 큰 만큼 남강 하류에 인공습지를 조성해 이 물을 끌어쓰는 방안을 구체화한다는 것. 거기에 회동수원지 준설과 강변 여과수 사용 등의 방안도 추가해 지난해 십일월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그 남강댐 하류 지역이나 그 한강댐 하류 지역의 인공습지를 거쳐서 저희들이 가져올 계획으로 추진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그 경남만 의지할 게 아니고 우리 자체적으로 회동댐을 준설해서 거기에 대한 물을 확보를 한다든지.
하지만 취수원 다변화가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낙동강 수질 개선을 위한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어, 낙동강 원수 수질 개선을 좀 환경부가 더 힘을 내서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부산시도 여기에 우선적으로 집중을 하면서 어, 강변 여가 정책에 대해서 투트랙으로.
부산시는 다음 달 말 취수원 다변화 용역 결과가 나오면 광역상수도 계획 변경을 정부에 정식으로 요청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두원입니다.
부산시 공공기관장 인사검증에서 후보자 두 명에 대해 자질 부족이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결국 정경진 후보자가 자진 사퇴한 가운데 오거돈 시장의 대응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이만흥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엘씨티로부터 명절 선물을 받았던 부산시 공공기관장 후보 두 명에 대해 자질 부족 의견이 제출됐습니다. 정경진 부산교통공사 사장 후보자와 김종철 스포원 이사장 후보자. 두 사람은 각각 이백사십만 원과 삼백육십만 원의 선물을 받은 사실이 드러나 높은 도덕성을 요구하는 기관장 후보로서 자질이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정경진 후보자가 공기업 사장으로서 그 역할과 책임을 다하기에는 부족한 것으로 최종 판단하는 이 경과보고서를 채택하기로 하였습니다.
김종철 부산지방공단 스포원 이사장 후보자 인사검증은 시월 이십구일 실시하였으며 후보자는 최고 관리자로서 도덕성 등 조직의 발전과 쇄신을 담보하기에는 부족한 것으로.
나머지 후보자 네 명에 대해서는 대체적으로 무난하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인사검증 보고서 채택을 앞두고 자유한국당 시의원들이 이번 인사검증 절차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기자회견장. 더불어민주당 시의원이 들어오면서 한때 설전이 벌어지고 험악한 분위기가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이 비리가 언제 생겼어요?
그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정말 기자회견이 아니라.
의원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누가 영산했어요 이걸?
그럼 알면서도 왜 적격이라 된단 말입니까?
아직까지 결과가 안 나왔어요.
같은 시각 부산 참여자치시민연대도 부산시청 앞에서 시위를 열고 부적격 내정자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자격 부족 평가에 부담을 느낀 정경진 후보와 김종철 후보는 보고서 채택 네 시간여 만에 시의회의 의견을 존중한다며 전격적으로 자진 사퇴했습니다. 한편 현재 동남아 순방 중인 오거돈 시장은 다음 달 삼 일 귀국할 예정이어서 공공기관장 인사 논란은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이만흥입니다.
바닷모래 채취를 둘러싼 갈등이 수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바닷골재 업체들이 김영춘 장관의 지역 사무실 앞에서 생존권을 주장하며 집회를 벌였습니다. 박준호 기자입니다.
바다골재협회 회원 오백여 명이 김영춘 해양수산부 장관의 지역 사무실 앞에서 항의 시위에 나섰습니다. 바닷모래를 채취하기 위해선 해양수산부의 해역 이용 협의가 반드시 필요한데 의도적으로 협의를 미루고 있다는 겁니다. 올해 공급 예정량은 이천백만 세제곱미터. 하지만 협의가 늦어지면서 실제 허가된 물량은 칠백팔십만 세제곱미터에 불과합니다.
바다골재를 중단함으로써 일자리 퇴출, 건설공정, 후속공정 불발, 지역경제 황폐화.
협회는 지난해 발표된 골재 수급 안정 대책에도 불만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사 년 뒤 예정 채취량도 크게 줄어 업계 줄도산 등 생존마저 위협당한다는 겁니다. 반면 정부는 우리나라 바다골재 채취량이 다른 나라에 비해 지나치게 많다며 골재 채취는 수산자원에 주는 영향을 충분히 검토해야 한다고 반박합니다.
어떤 나라는 뭐 바닷모래를 채취를 금지하는 국가도 있고요. 저희도 금지하는 것이 맞지만 이제 국가적인 뭐 건설 상황이나 경제 상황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단계적인 감축을 하자는.
바다골재 업체들은 조만간 위법을 감수한 채 해상 시위에도 나설 계획이어서 골재 채취를 둘러싼 갈등은 더 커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박준호입니다.
경남교육청이 사립유치원의 공공성 강화를 핵심으로 하는 비리 근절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교육청 내에 유아교육과와 공공성 강화 추진단을 신설하고 이천이십 년까지 공립유치원 이백칠십칠 학급을 늘릴 예정인데요. 예산과 인력 확보라는 과제가 남았습니다. 신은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남교육청 사립유치원 대책의 핵심은 공공성 강화입니다. 우선 입학과 학비, 교육 등 현장 지원과 관리 감독의 일원화를 위해 내년 삼월 일일자로 유아교육과를 신설합니다. 사립유치원의 인사와 회계를 더욱 투명하게 하기 위한 종합 컨설팅 전담팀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부교육감을 단장으로 한 유아교육 공공성 강화 추진단은 휴원과 원아 모집 중단 등에 적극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교육청의 어, 회의실을 유치원으로 개조를 하는 한이 있어도 그 부분만큼은 어, 단호하게 대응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공립유치원도 대폭 늘어납니다. 현재 사백이십일 곳, 칠백오십삼 학급인 공립유치원을 이천이십 년까지 이백칠십칠 학급 늘려 현재 이십이 점 육 퍼센트인 치원율을 삼십오 퍼센트까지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역시 과제는 예산과 인력입니다. 공립유치원 신설에 천억 원 이상의 예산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는 데다 사립유치원 감사 전담팀까지 운영되는 등 감사가 집중되면 초중고 감사 공백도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정부에서 교부금을 좀 음, 확정 교부 때 정액을 해서 주는 것으로 이렇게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내년에 한 오백억 이상 투입이 되지 않을까.
교육부에 이어 후속 조치로 발표된 경남교육청의 대책으로 사립유치원 비리에 대한 엄단 의지가 제대로 실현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
오늘 아침도 예년 기온을 밑돌면서 쌀쌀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늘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기온은 십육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정민경 기상캐스터입니다.
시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은 어제만큼이나 공기가 차갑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이 칠 도 선에서 시작하며 어제보다 더 낮게 출발하고 있고요. 낮 기온은 십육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앞으로 기온은 서서히 올라 모레 낮에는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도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부산은 미세먼지 농도도 좋음 수준으로 공기도 깨끗한데요. 다만 경남 서부 지역은 아침까지 구름이 많이 끼겠고요. 현재 내륙 곳곳에 끼어있는 안개는 낮이 되면 차츰 걷히겠습니다. 경남 지역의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그보다 조금 낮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내륙 지역의 아침 기온은 일 도 선까지 뚝 떨어졌는데요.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낮에는 부산이 십육 도, 양산 십칠 도, 울산은 십오 도로 어제보다 일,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오늘까지 동해 남부 먼바다에는 최고 이 점 오 미터의 비교적 높은 물결이 일겠습니다. 당분간 비가 내리지 않아 대기가 차츰 건조해지겠습니다. 작은 불씨도 조심하셔야겠고요. 주말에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기온도 올라 반짝 추위는 물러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어제 오전 열 시 이십 분쯤 부산 구치소에 수감 중이던 예순세 살 이모 씨가 구치소 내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다 실패한 뒤 자해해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경찰은 수용자들 사이에 폭력 등은 없었던 것으로 보고 유가족 등을 상대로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산지법 동부지원 형사 일부는 헤어진 여자친구 집에 찾아가 가족 한 명을 살해하고 세 명을 다치게 한 혐의로 기소된 스물한 살 A씨에게 징역 이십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유월 십팔일 오전 일곱 시쯤 해운대구에 있는 전 여자친구 B씨의 집 앞에서 B씨의 아버지를 미리 준비한 흉기로 찔러 살해하고 집 안으로 들어가 B씨 등 가족 세 명을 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롯데기 고교야구 개막전에서 부산고등학교가 부경고등학교에게 한 점차 승리를 거뒀습니다. 부산고는 어제 오전 열 시 기장 드림볼파크에서 열린 개막전에서 선취점을 뽑아내는 등 초반부터 승기를 잡는 듯 했으나 부경고의 반격으로 힘겹게 이겼습니다. 부산고는 오 회 오 대 사로 한 점 차까지 추격을 받았지만 언더핸드 옥종환 투수를 내세워 부경고의 타선을 묶었습니다. 개막일 두 번째 경기에서는 경남고등학교가 개성고등학교를 육 대 이로 이겼습니다. 프로농구 소식입니다. 부산 케이티가 삼 연승에 도전합니다. 부산 케이티는 오늘 사직체육관에서 고양 오리온과 홈경기를 갖습니다. 사 승 삼 패를 기록 중인 부산 케이티는 외국인 선수와 팀의 젊은 선수들의 팀워크를 내세워 반드시 삼 연승을 달성한다는 각오입니다. 고양 오리온은 현재 이 승 오 패로 팀 분위기가 처진 상황이어서 부산 케이티가 이 년 만에 삼 연승을 기록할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정부가 발표한 지방자치법 개정안과 재정분권 추진안에 대해 연방제 수준의 지방분권을 하겠다는 당초 의지가 퇴색한 기대에 못 미치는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부산시는 먼저 지방분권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재정분권 추진안에서 지방소득세가 제외된 지방소비세만 도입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지방소비세 부분도 내년 사 퍼센트포인트, 이천이십 년 육 퍼센트포인트 등 이 단계로 나눠 모두 십 퍼센트포인트를 증액하기로 해 지방재정 자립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부산시는 지방자치법 개정안과 관련해서도 중앙의 논리에 밀려 지방 의견을 무시한 결과를 빚었다는 입장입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의 조사 결과 부산 지역 학생 일 인당 사교육비는 월 평균 이십칠만 육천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울산 이십삼만 오천 원, 경남 이십이만 원보다 높은 겁니다. 또 사교육 참여 학생 일 인당 월 평균 사교육비는 부산이 삼십팔만 원, 울산 삼십사만 삼천 원, 경남 삼십일만 육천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부산 초중고 학생의 사교육 참여율은 칠십이 점 육 퍼센트로 경남 육십구 점 육 퍼센트, 울산 육십팔 점 육 퍼센트보다 높았습니다. 학교 급별로는 중학교 월 평균 사교육비가 지난해보다 사만 삼천 원 오른 삼십삼만 오천 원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동물학대 논란을 일으키며 육십 년 동안 이어져 온 구포 개시장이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부산시와 북구는 구포 가축시장 정비 사업을 도시계획시설 사업으로 결정하고 삼 층 주차시설과 휴식공간, 소공원으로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시는 동물보호단체와 주변 상인 등이 찬성 입장을 밝혔으며 기존 구포 가축시장 상인을 설득하기 위해 폐업 보상과 소상공인 특별자금 지원 방안 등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부산시교육청이 고농도 미세먼지로부터 학생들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내년 상반기까지 부산의 모든 학교에 공기 정화 장치를 설치합니다. 교육청은 올해 하반기에 사십사억 팔천만 원, 내년 상반기에 이십오억 삼천만 원을 들여 지역 내 유치원, 초중고등학교 전 교실에 공기 정화 장치를 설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교육청은 또 실내 체육관에도 공기 정화 장치 설치를 추진합니다.
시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은 어제만큼이나 공기가 차갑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이 칠 도 선에서 시작하며 어제보다 더 낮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십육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앞으로 기온은 서서히 올라 모레 낮부터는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요. 부산은 미세먼지 농도도 좋음 수준으로 공기질이 깨끗하겠습니다. 다만 경남 서부 지역은 아침까지 구름이 많이 끼겠고요. 내륙을 중심으로 끼어있는 안개는 낮이 되면 차츰 걷히겠습니다. 당분간 비가 내리지 않아 대기가 차츰 건조해지겠습니다. 작은 불씨도 조심하셔야겠고요. 주말에는 맑은 가운데 기온도 올라 반짝 추위는 물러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